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시청자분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같이 확인해보는 자리를 가져볼 거예요. 오늘은 컨펌이나 뭔가 그런 내용보다도 예전에 한번 저에게 그 퍼블과 디자인을 같이 해가지고 보내주셨던 분이 있거든요. 제가 그분에게 어, 굉장히 잘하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분이 또다시 한번 포트폴리오를 가공하셔서 다시 한번 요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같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포트폴리오 보면서 여러분들도 코멘트 주실 거 있으면은 코멘트 주셔도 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 포트폴리오의 타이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어, 이분은 피디에프거나 제이피지거나 그게 아니고 직접 퍼블을 하셔서 저한테 사이트 링크를 주셨습니다. 디자이너 퍼블리셔라고 나와 있잖아요. 저 이거 맨 처음에 읽고 무슨 생각 들었냐면 어 그래서 퍼블리셔라는 거야? 디자이너라는 거야? 라는 게 조금 혼동이 됐습니다. 이분이 이제 중립적으로 디자이너야 퍼블리셔야 하나만 말해 라고 하면은 퍼블리셔처럼 보이거든요. 왜냐면 디자인하는 퍼블리셔처럼 보여서, 예를 들어서 퍼블하는 디자이너면 디자이너 같거든요. 그래서 끝에 마지막 문구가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스크롤? 어, 그치. <laughs> 이렇게 나와요. <laughs> 홀로그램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강렬합니다. 이분은 퍼블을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잘했던 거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퍼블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신 것 같아요. 어, 스크롤 한 번 더 하니까 클릭하고 간단한 이력 확인 눌러보죠. 이분은 참고로 대학교 사 학년이세요. 어, 실무자거나 취업 준비생이거나 그게 아니고 뭐 일러스트, Photoshop, 엑스디에서 쭉 본인이 다룰 수 있는 툴이랑 본인이 했던 뭐 경력이나 기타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나와 있네요. 네, 넘어가 보죠. 내려보면은 이제 프로젝트, 본인이 어떤 프로젝트 했는지, 어, 상단에는 디자인과 퍼블리싱, 여기도 디자인과 퍼블리싱, 여기는 디자인만 했고, 여기는 퍼블리싱을 했고, 여기는 디자인과 퍼블리싱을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하나 포트폴리오 들어가서 볼게요. 음, 인트로가 조금 힘이 없다. 세팅을 끄고 할게요. 좀 내려봅시다. 이 프로젝트에 대한 목차가 나오죠. 포트폴리오가 지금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나오네요. 여기 약간 정렬 안 맞아 보인다. 지금 디자인을 보는 건 아니니까 홈페이지 누르면 홈페이지 넘어가나? 아, 여기까지 또 다 퍼블을 또 이렇게 다 하셨어? <laughs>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다. 와우. <laughs> 음... 일단은 디자인보다도 포트폴리오 위주로 좀 볼게요. 왜냐면 어차피 디자인 봐도 수정을 못하니까 제가 이게 수정을 하면서 말씀드려야 이게 컨펌이 되는데 제가 그냥 말로만 피드백밖에 못 드릴 것 같습니다. 내려보면은 프로젝트 타임라인이라고 해서 본인이 진행한 것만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 같죠? 기획은 본인이 한 것 같진 않고 개발까지도 아직 안 됐고 디자인과 퍼블리싱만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나쁘지 않아요. 깔끔한데요? 네, 눈에도 잘 띕니다. 딱히 설명이 없어도 그냥 바로 이해가 돼요.
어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뭐야? <laughs> 또 특이한 거 넣으셨네. 아, 참. 여기 보면 글래스 효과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글래스 효과를 넣으셨네. 어허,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야? 뭐 대단하다면 대단한 거고 좀 과하다면 과하다는 느낌이긴 하네요. 이 오버뷰라고 그래서 기존 사용자 대비해서 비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인천대학교 학생 마흔일곱 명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했대요. 어, 요렇게 요런 내용이 있었다. 여기 이제 요약 내용이겠지. 눌러보면은 어, 불명확한 정보 구조와 낮은 시각적 완성도로 인해 사용자의 시스템 목적과 주요 정보를 직관적으로 파악하기 어려웠다. 어, 여러분들은 보시고 좀 의견을 주세요. 저도 지금 이렇게 딥하게 보는 건 처음입니다. 저도 지금 예전보다 확실히 좋아지긴 했다. 왜냐면 제가 이분의 예전 포트폴리오를 봤거든요. 기억하고 있고. 어, 근데 약간 생각보다 정보가 많지는 않네요. 약간의 본인의 분석 정도만 나오고 바로 디자인이 나와버리네. 와, 이거 다 만드셨나 보다. 그때 당시에 제가 코멘트 드렸던 게 제 거 가이드 구매하셔가지고 그거 약간 조정해서 포폴에 넣으셔가지고 제가 어 이거는 본인이 했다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약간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근데 싹 바꾸셨네. 이분 대학교 사 학년인데 여기도 보면은 폰트 계층이 나쁘지 않아요. 이건 지금 디자인 파일이 아니고 퍼블이 된 파일이거든요. 퍼블 파일을 본다고 가정하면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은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아직 디자인이 어, 완성도가 좀 있진 않아요. 물론 대학교 사 학년이라는 가정하에 보면 너무 잘했지만 제 관점에서는 너무 아직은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여기를 잘 보시면은 그레이가 너무 많잖아요. 그레이죠. 여기도 그레이지. 여기도 그레이지. 이 안에 또 그레이 또 있지. 음, 이게 시각 구조가 이렇게 되면은 사이트 전체적으로 너무 탁해지고 복잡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구조로 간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두 줄 처리고 여기는 한 줄이니까 여백 잡아놓은 것까지는 너무 좋은데 톤에 대한 개념을 조금 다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자세히 보기도 이게 이렇게까지 그레이 톤으로 가야 되나? 여기도 너무 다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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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여기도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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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y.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그레이. 여기도 그레이. 그러니까 이게 다 그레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위계 질서를 다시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as is to be네. 음, 디자인 한번 봐볼까? 잠깐만 디자인 한번 볼게요. 이건 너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 제이피지라서 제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딱히. 지금 얘랑 얘랑도 이게 지금 겹치잖아. 그레이가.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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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y. 그러니까 저는 이게 문제예요. 지금. 이게 나름 깔끔하게 정리했다곤 하지만 제 눈에는 너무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여기도 지금 이 칩이 너무 커요. 얘보다 얘가 한 단계 작아져야 되거든, 기본적으로는. 얘는 너무 작은 것 같고 이 스트로크는 또 너무 진하고, 얘는 이런 탭 말고 그냥 일반 텍스트 탭으로 바꾸시는 게 맞아요. 여기 그레이를 깔 거면.
여기도 그냥 일반 그냥, 이, 그냥 이런 버튼 있잖아요. 그냥 이런 버튼 있잖아요. 이런 버튼. 그냥 이거로 바꾸세요. 어, 여기 끝에다가 화살표 하나 넣어주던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underline만 그으시면 돼요. 이게 훨씬 나아요. 이렇게 gray로 다 할 거면. 디자인 피드백하면 이게 끝이 없는데 하나는 좀 계층을 낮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와 이게 두 개 다 지금 두꺼워서 비슷해 보여. 여기도 gray 다 빼. 이거는 gray를 안 했던 게 훨씬 낫을 것 같아요. 여기 화이트로 갔으면 훨씬 낫을 텐데. 음 아니야. 이것도 그냥 텍스트로 뿌리는 게 훨씬 나아요. 텍스트 탭. 여기 칩 너무 세요. 칩 약하게 가고. 어 잠깐만, 이게는 as is가 더 나은 것 같은데. as is가 이런 shadow 같은 게 좀 세서 그래. 이런 색감이 좀 세서 그런데 그, 그래. 그냥 이 탭으로 가면 돼. 이런 일반 텍스트 탭, 요 탭 있잖아. as is에 있는 거. 이 탭을 좀 적극적으로 써보세요. 이런 데도 좀 써보고, 뭐 이런 데나 뭐 이런 데를 쓴다, 쓴다거나. 지금 의미 없이 이런 디자인 탭을 너무 쓰셔가지고 좀 애매하다. as is가 난 것 같기도 하고, to be라고 해서 뭐가 달라진 느낌이 별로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얘도 사실은 너무 디자인이 입혀져 있잖아 지금. 이게 뭐라고. 훨씬 깔끔하잖아요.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걷어내야 돼 이거 디자인이. 지금 제가 제이피지라서 이렇게 하는 건데 기교를 자꾸 부리려고 하지 마세요. 기교 부릴 게 없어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이 디자인을 어떻게 바꾼 거야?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거를. 이렇게 디자인틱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이게 너무 뭐라고 해야, 너무 컨셉 디자인 같은 느낌도 있고, 여기도 지금 뭐 stroke 같은 거 이런 것 좀 다 약하게 좀 써보세요. 디자인이 너무 세요 다. 그리고 여기 아이콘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콘 없어도 돼요. 만약에 저라면 이 디자인과 이 두 개의 디자인을 똑같이 할 것 같아요. 다르게 안 할 것 같아. 그냥 똑같은 걸 한 번 더 쓸 것 같아요. 다를 필요가 없어 보이거든요. 구조 설계상으로 똑같잖아요. 굳이 다를 필요가 없어 보이거든. 이 두 개를 보면 똑같잖아요, 디자인이. 이거 똑같이. 똑같은 모듈을 똑같이 썼잖아요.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물론 다르게 해야 되는 사이트들이 있는데 얘는 그런 사이트의 성격이 아니야. 너무 쪼개놔서 다 복잡해요. 그리고 그래서 이 디자인을 좀 더 연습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디자인은 좀 많이 부족해요. 제가 아마 Figma 파일 뜯어보면 문제가 더 많이 나올 건데 일단 넘어갈게요. 여기 가독성과 탐색의 편의성을 개선했다. 아, 여기도 뭐가 애매한데 여기 좀 애매하지 않아요? 여기 여백이랑 계층이 안 맞아. 어, 그리고 여기 버튼 크기에 비해서 폰트가 또 너무 작고, 특히 이 부분, 이 부분은 이게 순서가 이게 맞나? 여기가 좀 복잡해요. 저라면 구간을 딱딱딱 나눠가지고 깔끔하게 봤을 거예요. 이게 되게 복잡하거든요 지금. 버튼 밑으로 쳐져 보이고, 어, 프로필, 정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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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그리고 여기는 지금 계층이 좀 많이 안 맞아요. 네, 여백도 안 맞고. 복사하면 이것도 넘어오나? 제가 어려운 걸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간단한 거니까, 이거를 이런 디자인을 할 때는 이 시각적으로 이쁘게 정리한다는 생각보다는 사용자가 어떤 흐름으로 읽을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쁘게 정리해야지 지금 딱 그 느낌이거든. 굳이 얘를 왜 묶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제가 그런 거예요. 눈에 안 띄어요. 그리고 bold 처리했는데 눈에 잘 안 띈다고. 왜냐면 버튼이 자꾸 막잖아 얘를. 이게 이렇게 버튼이 이 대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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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원 모집, 모집 이거를 자꾸 막아버리잖아. 버튼이 막고 또 막고 또 막고. 이게 이렇게 얘처럼 막는 게 없어야지 이게 쫙쫙 보이거든. 막는 게 없어야지 쭉쭉 물 흐르듯이 보이거든요. 어, 정리는 뭐 잘했을 수 있지만 가독성이 안 좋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디자인은 이거 시각으로 접근하면은 진짜 안 되는 디자인 중 하나야. 다 갖고 와서 보면은 잘라봐. 하나 잘랐어요. 그리고 저는 이 라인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라인 없어도 되잖아요. 여기도 지금 계층 다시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디자인을 이 구조를 먼저 짜놓고 디자인을 하셔야 돼요. 흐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사용자가 얘를 봤을 때 봐봐요. 이거 볼 때 인원수랑 대기자가 이 버튼이 자꾸 막힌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배치하면 이게 안 막히잖아요. 이제 안 막히죠. 흐름이 이렇게 쫙 읽히죠. 쫙 읽히죠. 제가 볼 때는 사용성 목적으로 보고 사용자가 이걸 사용한다고 생각했을 땐 이 구조가 맞아요. 여기서 디자인으로 좋게 풀어낼 고민을 해보세요. 근데 지금 그런 고민이 안 돼 있어. 이 디자인은 내가 이 많은 정보를 어떻게 하면 이쁘게 배치할지에 대한 고민만 돼 있는 거야. 이 사용자의 시선 흐름이 전혀 느껴지질 않아요. 제가 느낄 때는 지금 계층이 안 맞아요. 이거 폰트 정리를 좀 다시 하셔야 돼요. 모델, 이것만 한번 해볼게요. 모델링, litho pane. 이것도 계층을 잡아야지. 이 시간이 잘 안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 공사, 이 가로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명확해요. 이런 실무 같은 디자인은 진짜 실무처럼 하셔야 되는데 너무, 너무 디자인틱하게 한 거예요, 이거를 지금. 이게 안 보이죠? 이거 다 뭉쳐 보이죠? 이렇게 딱, 딱 구분을 지어서 해야지 디자인을. 어, 폰트 사이즈 좀 줄여보자. 여기도 얘가 너무 세면 오공오오. 교훈의 비, 이것도 제가 볼 때 좀 크거든요. 칩치곤 너무 커요, 얘가 지금. 라인이 너무 진하잖아요. 가볍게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요. 가운데 뭐 컴마 하나 넣어주고, 아이콘에 그레이가 왜 있어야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이콘도 저거 있, 있는데 보면 얘는 컬러가 너무 세잖아요. 톤 다운 확 시킵니다. 확. 여백이 고만고만해 보이잖아. 그룹이 있어야지. 이 그룹일 건지 위쪽 그룹으로 하고 밑에 해시태그는 따로 가져갈 건지, 그런 고민들도 제가 볼 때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그것도 잘 느껴지지는 않아요. 사이즈는 여긴 당연히 작아도 되겠지. 여기선 그레이를 한번 쓰세요. 연하게. 그리고 여기서도 계층을 잡을 수는 있어요. 얘가 중요한지 얘가 중요한지를 먼저 보고, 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얘를 다운시켜. 이 정도? 너무 너무 확 다운시키면 안 돼. 또 그렇다고. 만약에 이게 더 안 중요해. 그러면은 얘를 다운시키세요. 어, 이거는 뭐 선택의 문제니까 요거는 한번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하면서 해보시면 되고, 이렇게 묶고 얘를 따로 가져갈 건지, 이렇게 묶고 이렇게 가져갈 건지를 고민해야 돼요. 근데 당연히 제가 볼 땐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디자인 안 바꾸고 똑같이 일부러 맞춘 거예요. 이 그룹과 이 그룹이 보이잖아. 왜? 여백을 저 사이를 많이 떴으니까. 그 이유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를 그레이를 여기 밑에가 그레이인데 여기 또 그레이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도 세미 볼드가 아니고 볼드 처리할 건 볼드 처리하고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볼드나 세미 볼드나 그거는 어차피 내가 가이드를 뭘 가져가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얘도 지금 다시 봐봐요. 너무 크잖아 지금. 이 밸런스를 맞춰야 돼. 밸런스를. 글쎄 만약 잘 보인다고 한다면 색깔을 넣어주는 게 오히려 나아요. 누가 봐도 잘 보여야 되는 거. 이렇게 색을 진짜 잘 보여야 되는 거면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블랙이니까 묻혀 보이는데 블랙인데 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어, 오, 뭐야 이거. 클릭하니까 이렇게 변하네. 오, 어, 여기는 또 비슷하게 했네. 그러니까 이, 이 여기, 여기 왜 떴잖아요. 아까는 왜 안 띄었냐 이거죠. 여기 띄어야지 이렇게. 딱 그룹이 보이잖아 지금. 그레이는 빼고요. 그레이는 아니야. 여기도 사실 저라면 여기부터가 평균인 거야, 여기부터가 평균인 거야, 어디서부터가 평균인 거야, 가운데야? 시작이야? 마지막이야? 모르잖아요. 딱 중심점을 잡아주라는 거예요. 중심값을. 여기 지나면 평균이 넘어가는 거야. 이게 인지하기가 쉽거든. 그리고 여기도 지금 그레이 빼야 될 것 같고요. 여기도 그레이. 아, 얘도 계층이 전혀 안 잡혀 보이는데. 계산식이라는 걸 한번 떠올려 보자. 기본적으로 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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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얼마가 나왔어라는 게 잘 보여야 돼요. 근데 지금 계층이 어때? 뭐 뭐 뭐 뭐 했는데 계층이 똑같아. 잘못됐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고 좀 이렇게 좀 확 잘 보이게 좀 써주라는 겁니다. 확확 잘 보이게. 너무 안 보이잖아 디자인이. 뭐 전공 합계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얘는 폰트가 이렇게 클 필요는 없어요. 한 십육? 얘보다만 크면 돼. 이런 식으로 그냥 한 색깔까지 넣어도 돼요. 개인적으로 잘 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만 놓고 봐봐. 잘 보이죠? 따다닥 해서 학점이 얼마야 라는 게 딱 보이잖아요. 색을 꼭 쓰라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뭐 선택의 문제야. 안 써도 상관없어요. 요렇게만 좀 잘 보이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저 개인적으로 볼드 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학점 합계만, 합계만, 합계만. 어, 여기도 그레이 말고 다른 방향으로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그레이, 여기도 그레이. 얘를 그레이로 가면 얘는 그냥 라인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좀 다 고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그냥 이거 제가 지금 얘기하는 디자인 얘기는 이게 시각적으로 되게 잘 됐다 안 됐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사용자가 봤을 때 불편할 것 같아요. 얘도 불편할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보면. 이게 지금 헷갈려요. 되게 심각한 건 줄 알았거든요. 왜 다 차 있으니까. 사실 이 계층을 나누는 의미가 없지 않나요? 이렇게 디자인을 할 거면? 이 화살표가 어디 지점까지 왔을 때가 위기고 어디 지점까지 갔을 때가 심각이고 어디 지점까지 갔을 때가 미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위기가 꽉 찼어. 그럼 다음은 심각이 꽉 찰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구분이 안 가잖아. 이 얘가 있을 이유가 없는 거야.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할 거면 레퍼런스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이 구간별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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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얘를 그냥 다 색으로 메꿔버리니까 얘가 어디 지점인데 이렇게 됐다는 거야 라는 게 그게 안 잡히잖아 기준이. 어, 차라리 그냥 이거 하나만 있었어도 충분해요. 디자인은 안 보고 싶은데 자꾸 디자인이 보여.
이건 뭐지? 이게 뭐죠? 검색창인가 설마? 이거 겹치잖아요. 상세 버튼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 폰트 너무 작지 않나? 몇이죠 이거 폰트? 좀 더 키워도 될 것 같아. 여기 정리가 좀 안 돼 보이네요. 디자인 얘기는 이제 그만하죠. 포트폴리오 구성은 좀 아쉽긴 하네요. 이게 포트폴리오 구성이 제가 지금 아쉽다고 한 게 뭐냐면, 사실 이 디자인이 as is to be인데 기존 as is의 문제점이 그렇게 많이 도드라지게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to be에서 어떻게 내가 바꿨다는 거에 대한 그런 설명이 너무 없어. 쓱 보여주고 바로 그냥 디자인부터 쫙 나오거든요. 이제부터 디자인만 나오는데 어, 나쁘진 않아요. 이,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지. 근데 개인적으로는 내가 이제 취업을 할 포트폴리오면은 우리가 방향을 잘 잡아야 돼. 제가 생각할 때는 정보를 조금 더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을 조금 더 보여주세요. 너무 안 보여줘요, 디자인을. 몇 페이지가 없는 것 같으니 몇 페이지 없죠. 한 네다섯 페이지밖에 안 보이거든요, 눈에. 디자인도 너무 없고 정보도 너무 없어요. 이 구성이 너무 아쉬운 거지. 이 기승전결의 흐름이 잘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아까 저는 맨 처음 이게 목차 들어왔을 때 뭐가 되게 많아가지고 어, 뭐 되게 많네 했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 메인 페이지, sub page, my page 이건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Web Design, 모바일 디자인으로 끝나는 거야. Main page, sub page, my page 이, 이거 항목대로 다 나열하면은 사실은 뭐 commerce 같은 경우는 뭐 로그인부터 시작하면 인트로, 로그인, main, my page, 뭐 장바구니, 주문서, 상세 페이지, 이벤트, 프로모션, 이 페이지 개수로만 해도 이거 막 수백 개 나올 텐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Web Design, 뭐 모바일 디자인 뭐 이렇게 나누는 거지. 너무 항목 채우기의 느낌이 강해요. 다시 한번 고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성이 아쉬워. 이런 표현 방식이나 포트폴리오를 꾸미는 거에 있어서는 너무 잘했어. 이런 내용 정리도 너무 좋아요. 좋은데 이 구성이 아쉬워. 디자인이 아쉽고. 그때도 제가 막 비슷하게 말했던 것 같아. 뭔가 이런 정리는 되게 잘하는데 이 디자인이 좀 아쉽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그때보다는 디자인이 조금 더 발전하긴 했지만 이게 너무 퍼블하는데 힘을 많이 쓰신 것 같기도 하고. 더 볼게요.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뭐 깔려있는 건가? 제 모니터 때문에 그런 건지 그럼 모르, 모르겠는데 이게 박스가 안 보이네요. 박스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제 모니터에선 지금 안 보입니다. 문제점을 파악하고 솔루션을 통해 변경된 디자인을 확인해 보세요. As is to be? 뭐가 달라진 거야? 달라진 게 없는데? 이 정도면 달라졌다고 할 수가 없는데. 아이콘이가 배너로 들어간 거고 칩이 비지에서 라인으로 변한 건데 예시 이미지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는. 음. 음. 끝다대 마진 잡아줘야 되는데 텍스트 붙어 보인다. 여기도 마진 잡았어야 됐는데 여기. 음. 아이콘은 잘 그리시네요. 느낌이 있게 잘 그리네. 깔끔하게. 이게 다예요?
뭐야, 이게 다 <laughs> 디자인 어딨어? <laughs> 뭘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거밖에 안 바꾼 건가요? 진짜 이거밖에? 아, 이것도 디자인 하신 건가? 어딜 디자인한 건지, 여기도 디자인 하신 거예요, 다? 이것도 디자인 하신 거고? 이게 뭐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에이지지 투비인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에이지지예요, 투비예요? 그걸 일단 모르겠고, 이 페이지를 왜 추가했는지도 모르겠고, 에이지지에 이게 있었는데 얘를 왜 이렇게 투비로 왜 이렇게 디자인한지도 잘 모르겠어요. 왜 한 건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구성과 설명이 너무 없어요, 지금. 지금 제 머릿속엔 아이콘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음, 고위험 산모 얼마나 알고 있나요? 그래, 이, 이런 게 있어야지. 이거, 여기는 좀 구성이 있는데? 음, 넘어가고. 어, 음, 색깔이 좀 아쉽긴 한데, 이 백그라운드 그레이라 톤이 좀 아쉬운데 정리는 잘하셨네요. 아이에이 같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다. 이거 여백이 좀, 이게 밑에 거야 위에 거야? 이 빨간색 내용이요. 잘 모르겠네. 앞에 거랑은 좀 다른데 구성이? <laughs> 앞에, 앞에 봤던 건 좀 대충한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좀 구성이 있는데 조금 더 내용이 조금만 더 추가됐으면 좋겠어. 너무 부족해. 이것도 하나 둘 끝이야, 없어. 그 다음에 아이에이 나오고 바로 이제 디자인 나올 것 같고 이제 내려보면 조금 더 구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상단 쪽에. 음, 어, 여기는 좀 신경을 쓰신 것 같긴 하대. 어, 아까 그 정보 쪽이 좀 아쉽긴 한데 그거 나쁘진 않아요. 어, 이거 예전에 봤던 디자인인가 혹시? 아닌가? 아, 좀 가물가물하네. 음, 디자인은 확실히 아직도 좀 아쉬움이 있어. 아쉬워, 디자인이. 어, 좀 이런 거 보면 좀 아마추어스럽긴 하죠. 네, 요런 데 좀 디테일이 좀 안 잡혀있지. 디자인이 딱 보면은 힘이 없어요. 아이콘이 이만큼 들어갔으면 원래 힘이 딱 잡혀야 되거든요, 디자인이라는 게. 근데 지금 힘이 너무 안 잡혀 있어요, 디자인 자체가. 음, 좀 맹해, 디자인이. 힘이 없어. 좀 따뜻한 디자인이면서도 또 딱 힘을 잡아줄 땐 잡아주는 디자인들이 있는데 그런 게 없네요. 여기도 사실 그나마 앞에 거보단 난데 구성이 너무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시청자분의 포트폴리오를 같이 봤는데요. 예전보다 아, 나아졌다는 게 잘 느껴지진 않아요. 어, 나아졌다라고 한다면 그 퍼블리싱의 구성, 퍼블리싱의 실력 이런 것들은 뭐 대학교 사 학년이시니까 너무 잘해, 너무 훌륭해. 사실 디자인도 대학교 사 학년이라는 기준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했는데 이제 제 관점에서는 좀 아쉬운 거죠. 제가 볼 때는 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내가 구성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거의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딱 봤을 때 이 퍼블과 이 디자인으로 자꾸 뭔가 꾸며놓는 거에 시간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특히 퍼블에 신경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 굳이 저렇게 없어도 돼요. 그냥 차라리 피디에프가 나아요. 그럴 거면 저런 효과 같은 거 없어도 되거든요. 구성도 너무 부족하고 디자인도 조금 부족하고 차라리 퍼블할 시간에 거기에 더 시간을 많이 쓰시는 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를 이제 선택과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대학교 사 학년이라 시간이 되게 많거든요. 어, 지금부터 해도 제가 볼 때 늦지 않았어요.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볼 때 퍼블은 저 정도면 됐어요. 디자인을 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기획력을 조금 더 길러보세요. 저도 기획 같은 걸 잘 못하는데 잘 못하는 제가 봐도 너무 부족해요. 구성이. 기획력이랑 디자인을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학교 사 학년 기준으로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잘했어. 근데 아쉬운 거지. 저번과 달라진 게 없어요. 저번과 달라진 거라고 한다면 기교. 기교만 좀 많이 늘었다. 그 밖에 달라진 걸 제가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